라이트 유저부터 매니아까지 두루두루 만족할 만하네요.
소음 환경에서 소음 억제력이 상당히.
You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안녕하세요, 아레지나입니다. 오늘은 원모어 무선 이어폰 신제품인 에어로를 가져왔습니다. 원모어 에어로가 가격이 10만원 초반대 정도인데요. 가격 대비 기본 성능이 상당히 괜찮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앱에서 설정 가능한 설정이 상당히 많네요. 리뷰 진행하면서 앱 기능을 잘 활용하는 팁들도 알려드릴게요. 디자인은 일단 바 타입이고요. 요즘 제품 치고는 바 길이가 상당히 긴 편이죠. 그만큼 통화 품질에 신경을 많이 쓴 디자인입니다. 전체적인 생김새가 상당히 동글동글하죠. 그래서 어떻게 착용해도 피부에 압박이 적은 장점이 있네요. ear tip은 타원형으로 된 독자 규격입니다. 그래서 다른 third party ear tip으로 교체는 좀 어렵고요. 대신에 기본 ear tip이 자체 먼지 필터도 있고 품질도 괜찮습니다. 바 타입 디자인이다 보니까 케이스 면적은 좀 넓은데요. 대신에 케이스가 납작해서 주머니에 넣기에 부담이 없고 좋네요. 배터리 사용시간 스펙은 연속 5시간에 케이스 포함 최대 20시간입니다. 요즘 제품치고는 스펙이 살짝 낮은 감도 있지만 그렇다고 크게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성능 테스트 결과를 보죠. 원모어 에어로는 마이크를 유닛당 3개씩 탑재했습니다. 요즘은 10만원대도 triple 마이크가 거의 기본이 되어가고 있네요. noise cancelling 성능은 가격 대비 상당히 잘 나옵니다. 자기보다 정가가 2배 비싼 버즈2 프로하고 비슷한 수준이죠. 에어팟 프로 2세대하고 비교해도 차이가 1데시벨도 안됩니다. 저음대역 차음성으로 보면 버즈2 프로보다 위로 올랐을 정도네요. 그만큼 물리적인 차음성도 괜찮다는 뜻입니다. 다만 소음 차단 성능이 거의 중저음 쪽에 집중되어 있고요. 중간 대역은 소음 차단 성능이 상대적으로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엔진 소리는 잘 잡는 반면에 생활소음 차단력은 상대적으로 낮네요. 실내용보다는 출퇴근이나 여행용으로 쓰기에 유리한 특성입니다. 노이즈 cancelling 세부 설정은 총 4가지를 제공하고요. Adaptive를 제외한 수동 설정은 총 3가지입니다. 그런데 strong하고 mild는 특성 차이가 크지가 않고요. 바람소리 감소 모드가 실질적으로 약한 노캔 모드 같은 느낌입니다. 주변 소리는 중저음이 원래 소리보다 증폭이 될 정도로 상당히 강조가 되고요. 반대로 고음은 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주변 소리가 좀 어둡게 들리네요. 화이트 노이즈는 평균적인 수준보다는 좀 높은 편입니다. 만약에 실내에서 노이즈가 거슬리는 분들은 노캔을 mild로 놓고 쓰시면 되고요. 참고로 적응형 모드로 두면 실내에서는 거의 mild 모드로 동작하더라고요. mild 모드에서 노이즈가 3데시벨이나 낮아지죠. 이 정도면 다른 노캔 이어폰들보다도 노이즈가 낮은 수준까지 내려갑니다. 그리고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mild 노캔이 의외로 성능이 좋습니다. 그래서 노이즈 대비 노캔 성능은 strong보다 mild가 훨씬 좋고요. 에어팟 프로 1세대와 2세대의 차이 정도라고 보면 되겠네요. 실내에서는 차음 성능이 20데시벨만 넘어도 충분히 만족스럽게 쓸 수 있습니다. 이제 바람 소리에 대해 보면요. 일단 외부 마이크 안쪽에 먼지 필터는 붙어 있습니다. 다만 이게 홀 안쪽에 있어서 wind deflector 역할은 못 해주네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바람소리가 좀 크게 들어오는 편인데요. 노이즈 cancelling은 앞서도 봤던 대로 바람소리 감소 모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캔을 쓸 때는 바람소리가 거의 신경 쓰이지 않는 수준까지 떨어지네요. 하나 아쉬운 점은 적응형 노캔 모드에서 바람소리가 자동으로 활성화되지가 않습니다. 지금부터 실제 소음 제어 성능을 측정 장비로 녹음해서 들려드릴게요.
Final call for Qantas Flight QF73 to San Francisco, now in its final stage of boarding through gate 8.
연결성에 관련해서는 앱에서 multi-point 연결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가격 대비 눈에 띄는 기능이죠. 이제 연결성 측정 결과를 간단히 보면요. delay는 0.3초 정도로 무난한 수준입니다. 무선 신호 강도도 이 정도면 평범하게 괜찮은 수준이네요. 연결성에 관련해서 delay나 끊김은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통화 품질은 바 타입 디자인에 마이크를 3개나 쓰는 만큼 역시나 괜찮네요. 주변 소음이 있나 싶을 정도로 소음을 잘 잡으면서도 목소리도 또렷합니다. 무선 이어폰을 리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요즘은 확실히 통품이 상향 평준화가 된 게 느껴지네요. 지금부터 실제 통화 품질을 녹음해서 들려드릴게요.
원모어 에어로는 기다란 바 타입 디자인에 triple 마이크까지 탑재했습니다.
통화 품질에 아주 유리한 설계 덕분에 통화 품질이 상당히 좋게 느껴지네요.
소음 환경에서 소음 억제력이 상당히 좋으면서도 목소리까지 깨끗하게 잘 들립니다.
이 정도면 가격 대비 통품 하나만 보고 사도 될 정도로 만족스러운 수준을 보여주네요. 이제 사운드에 대해 살펴보죠. 원모어 에어로는 10mm DLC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사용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드라이버가 커질수록 저음이 강하고 고음이 약한 경향을 보이는데요. 원모어 에어로도 기본적으로는 딱 그런 성향입니다. 측정 그래프로 봐도 전체적으로 저음 쪽 에너지가 확실히 강하죠. 그래서 EQ를 적용하기 전에는 소리가 좀 많이 어둡습니다. 게다가 하만 타겟 기준으로 보면 중음도 좀 과다한 게 보이죠. 소리가 어두운 와중에 중음이 통통거리는 느낌도 좀 있습니다. 소리 기본 튜닝은 전체적으로 W자 성향이라고 요약할 수 있겠네요. 그래도 소리가 자극적인 부분은 없어서 오래 듣기에는 편하고 좋습니다. 다만 실내에서 쓰기에는 아무래도 밸런스가 좀 아쉽긴 하네요. 소음 제어 모드에 따른 소리 차이는 크지 않고요. 노캔을 켰을 때 단계에 따라서 소리 변화가 미세하게 보이는 정도입니다. 한편으로는 이어폰을 깊게 착용할수록 부족한 초고음이 보완이 되죠. 그래서 선명한 해상력을 좋아하는 분들은 ear tip을 최대한 작게 써서 밀착할수록 좋습니다. 고조파 외율은 역시 대구경 드라이버의 음질적인 장점이 잘 나오네요. 전 대역에 걸쳐서 0.1% 수준으로 낮아서 귀로 왜곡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주파수 그래프로 봐도 거의 주변 소음에 묻히는 낮은 수준이죠. 이퀄라이저에 대해 설명드리기 전에 일단 기본 소리부터 들어보고 넘어가죠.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원모어 에어로는 소리에 관련된 앱 기능이 상당히 많습니다. 일단 이퀄라이저는 최신 펌웨어에서 custom EQ가 추가됐고요. 10밴드 EQ를 0.1dB 단위로 상당히 세밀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만 최대 조절폭이 플러스 마이너스 3dB 밖에 안 돼서 좀 아쉽네요. 그래도 EQ를 잘 조절하면 소리가 훨씬 괜찮아집니다. 기본 preset 중에 제일 쓸만한 게 어쿠스틱인데요. 그 어쿠스틱하고 비교해도 제가 custom으로 맞춘 쪽이 더 좋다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custom EQ가 최대 조절폭이 낮아서 중고음이 여전히 좀 부족하긴 하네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음이 좀 과다한 부분도 EQ로는 보정이 안 됩니다. 그래도 기본 튜닝보다는 소리가 훨씬 좋아지니까 제 추천 EQ 값을 꼭 한번 적용해보세요. 추가적으로 Smart Loudness라는 기능도 있는데요. 저음하고 고음을 동시에 강조해서 소리를 원하는 만큼 V자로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에어로가 기본적으로 저음이 세다 보니까 에어로하고 궁합이 잘 맞는 기능은 아니네요. 지금부터 제 추천 EQ를 적용한 소리를 비교해서 들려드릴게요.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소리 관련 앱 기능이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원모어 제품 중에는 최초로 공간 음향도 새롭게 지원합니다. 잔향이 살짝 늘어나면서 head tracking에 특화된 기능이네요. 에어로가 지원하는 소리 관련 모든 기능은 동시에 활성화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EQ의 loudness의 공간 음향까지 전부 적용할 수도 있죠. 에어로는 공간 음향을 적용해도 기본적인 주파수 응답이 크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간 음향에 EQ를 적용했을 때 원하는 결과를 얻기가 쉬운 장점이 있네요. 마지막으로 제 추천 EQ에 공간 음향까지 적용한 소리도 녹음해서 들려드릴게요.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지금까지 원모어 에어로에 대해 살펴봤고요. 가격 대비 노캔 성능과 통풍이 상당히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사운드에 관련해서도 가격 대비 앱 기능이 상당히 풍부한 편이죠. 기본 성능도 괜찮고 앱 기능도 많다 보니까 라이트 유저부터 매니아까지 두루두루 만족할 만하네요. 앱의 기능이 많은 만큼 유저가 앱의 기능을 잘 이해하고 활용할수록 만족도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앱 설정을 잘 활용할 수 있는 팁들은 제가 리뷰 전체에 걸쳐서 충분히 전달드렸죠. 뭐가 뭔지 복잡해서 잘 모르겠다는 분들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화이트 노이즈를 낮추려면 mild 노캔을 쓰고요. 사운드는 제 추천 EQ 값을 적용하면 됩니다. 이상 아레지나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